안녕하세요. 3분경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인서울 4년제 대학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사회복지사로 일하며 돈과 재테크와는 다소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다행히 부모님의 지원과 학교 장학금 덕분에 학자금 대출 없이 졸업할 수 있었고 2014년 졸업 후 큰 공백 없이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첫 월급을 받았을 때 기쁨과 함께 막연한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지 않나요? 당시 제 월급은 약 185만 원이었고 부모님이 부담해 주시던 보험료와 청약통장을 제가 직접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매달 110만 원씩 1년짜리 적금에 넣고 나머지는 계획 없이 지출했습니다. 적금이 만기가 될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은행을 찾았지만 이자는 거의 없었고 세금이 공제된 후 남은 금액은 원금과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재테크, 특히 주식 투자는 위험하다고 생각했고 적금을 통해 돈을 모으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적금 만기 때 적금만으로는 미래를 준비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32살쯤 결혼하고 싶었지만 이 속도로는 필요한 돈을 모을 수 없었습니다. 그 무렵 저보다 늦게 취업했지만 일반 기업에 다니는 친구들의 급여가 제 월급보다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단순한 저축만으로는 미래를 준비하기 어려움을 실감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7년 1월 LH 청년 행복주택에 입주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3년 동안 모은 적금으로 보증금을 내고 독립하게 되었고 혼자 살면서 생각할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 시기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으로 사회가 혼란스러웠고 저 또한 나름의 견해와 입장을 갖기 위해 다양한 공부를 하던 중 한 주식 투자 사이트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단순한 사고 파는 개념이 아닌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을 축적하는 것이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재테크를 외면하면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는 현실, 이 충격적인 사실은 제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 보증금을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고 매달 적금 대신 주식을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1년에 350만 원을 투자해 리딩 서비스와 주식 투자 강의를 들으며 본격적으로 자본주의를 공부했습니다. 주식이 단기간에 대박이 난 것은 아니었지만 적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자산이 불어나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며 저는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과 경제적 지원을 제 아이에게도 해줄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획보다 빠르게 30살에 결혼하고 서울의 작은 집도 마련했으며 아이를 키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대박 기회가 찾아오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 기회를 마냥 기다릴 수 없습니다. 조금씩 우상향하는 삶, 우리의 미래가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는 확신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그런 확신을 주지 못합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며 욜로 라이프가 유행하고 저축보다 소비가 우선되는 사회, 저출산이 고착화되는 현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우리 2030 세대는 금융을 통해 개인의 미래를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꿀 저력이 충분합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와 같이 금융을 통해 자본주의 사회를 헤쳐나가고자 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